해봤자 소용없어.
직관으로 가야 돼.
다시 해갖고 해야 돼. 이건 봐봐, 물이 보이잖아, 지금. 물이 보인다고. 다시 묻어야 돼. 다시 묻어야 돼. 이거 보이잖아, 이게. 구배도 별로 안 막는 것 같고.
잠깐 물 한번 더 틀어볼게.
거기를 깨보지.
아니야, 깨면 난리나. 더 여기까지 쭉 파갖고 그 다음에
여기,
여기 뭐예요, 이게?
다시 묻자 이거요. 다시 잘 연결해서.
아니. 이게 체결이 안 됐잖아, 체결이.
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거기까지가 구배가 있어서 쫙 가야 되는데 포크를 묻을 때 팍 눌러버리니까 이렇게 갖고
원땡도 간 거야. 구배고 아니고 안에 배관이 어긋났어요, 어긋났어.
맞아, 완전.
그냥 갑자기 똥세례만 요란하게 했네.
어, 그래도 했잖아. 한 건 했잖아, 우리가. 이 정도만 알았으면 이제 답은 나와. 그러니까 여기 그냥 주황관 있잖아. 갖고 그 저기 케이블로 묶어갖고 쫙 나가게 해요. 여기 딱딱 묶어갖고. 그러니까 일단은 임시로 쓰는 거야. 그러면 돼.